상한가. 오십이 주 신고가 경신. 오늘 시장을 뒤흔든 단 하나의 종목, 바로 우림피티에스입니다. 주가 칠천오백오십 원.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? 오늘 급등의 방아쇠는 소프트뱅크였습니다. 소프트뱅크의 에이비비 로봇 사업 인수 소식에 로봇 테마주가 들썩였고 그 중심에 바로 이 기업이 있었습니다. 우림피티에스는 원래 건설 장비나 제철 설비에 들어가는 감속기 전문 회사입니다. 하지만 이 회사의 진짜 모습은 따로 있습니다. 바로 로봇, 방산, 항공, 풍력, 미래 핵심 산업으로의 완벽한 변신을 꾀하고 있죠. 작년 실적은 적자였습니다. 그런데 주가는 왜 폭등했을까요? 비밀은 바로 유보율에 있습니다. 무려 천백십일 퍼센트. 쉽게 말해 미래 사업을 위한 엄청난 실탄을 쌓아두고 있다는 뜻입니다. 그리고 그 실탄을 어디에 쏘고 있을까요? 첫째, 로봇의 심장, 정밀 감속기 국산화. 둘째, K방산의 핵심 파트너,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납품. 셋째, 신재생에너지의 날개, 두산에너빌리티와 협력. 성장 스토리가 정말 명확하지 않나요? 차트를 보면 더 명확해집니다. 오늘 하루 칠천 원에서 칠천오백오십 원 사이에서 터진 거래량이 무려 육백오십만 주 이상. 이 가격대가 이제는 강력한 지지선이 된 겁니다. 게다가 오십이 주 신고가 주가 위를 가로막는 악성 매물이 없다는 뜻이죠. 추가 상승 시 훨씬 가볍게 움직일 수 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. 물론 단기 급등에 따른 변동성은 주의해야 합니다. 추격 매수보다는 핵심 지지선인 칠천 원 부근에서 조정을 받을 때 분할 매수 전략을 세우는 것이 현명해 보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본 분석은 투자를 권유하는 것이 아니며 투자 결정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.